안녕하세요 여러분, 테너쉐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혹시 iPad를 초기화하고 싶은데 Apple ID 비밀번호를 잊어버리셨나요? 사실 Apple ID 없이 iPad를 초기화하는 건 쉽지 않은데요. 그 이유는 바로 애플의 보안 기능인 활성화 잠금 때문이에요. 이 기능은 다른 사람이 내 기기를 마음대로 사용하는 걸 막기 위해 있는 거죠. 그래도 방법이 있으니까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먼저 꼭 알아두셔야 할 점은 Apple ID 없이 초기화를 하면 기기 안에 모든 데이터가 삭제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건 초기화 후 다시 활성화하려면 기기가 일정 조건을 충족해야 한다는 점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활성화 잠금 화면에 갇히게 됩니다. 먼저 시도해 볼 수 있는 방법은 애플 공식 웹사이트인 iForgot을 이용해서 비밀번호를 재설정하는 거예요. 이 방법은 Apple ID에 여전히 접근할 수 있는 경우라면 가장 간단하고 빠릅니다. iforgot.apple.com 사이트에 접속하신 뒤 본인의 Apple ID를 입력하고 확인 코드를 입력해 주세요. 그리고 이메일이나 전화번호 인증 단계를 따라가면 됩니다. 계속하기 버튼을 누르면 비밀번호 재설정 절차가 시작돼요. 이때 iPad 화면에서도 재설정 안내가 뜰 수 있으니 화면의 안내에 따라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 이 방법이 통하지 않거나 Apple ID 자체가 비활성화되어 비밀번호를 바꿀 수 없는 상황이라면 이제는 4uKey라는 도구를 사용해 볼 수 있어요. 영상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4uKey를 무료로 다운로드 하신 다음 실행하면 Apple ID 제거 옵션이 보일 거예요. 이걸 선택해 주세요. 이제 iPad를 컴퓨터에 연결하고 제거 시작 버튼을 클릭하면 최신 iOS 펌웨어가 자동으로 다운로드 되는데요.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화면의 지시에 따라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때 중요한 조건이 두 가지 있어요. iPad에 6자리 잠금 비밀번호가 설정되어 있어야 하고 이중 인증이 활성화되어 있어야 해요. 이 두 가지가 충족되어야 Apple ID 제거가 가능하거든요. 이제 계속 버튼을 누르면 iPad 초기화가 시작됩니다. 기기가 재부팅될 때까지 기다리면 되고요. 그 다음 설정 화면으로 넘어가면 됩니다. 만약 다시 활성화 잠금 페이지가 나오면 암호로 잠금 해제 버튼을 눌러서 기기의 잠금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그러면 iPad가 정상적으로 활성화됩니다. 모든 설정이 완료되면 초기화도 완벽히 끝난 거예요. 만약 Apple ID 비밀번호를 끝내 복구할 수 없다면 4uKey를 사용하는 게 훨씬 빠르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공식적인 방법을 원하신다면 애플 고객센터를 통해 도움을 받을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